거지. 자, 등비급수 활용. 자, 도형에서 활용을 하자. 등비라는 것은 어차피 비율적인 요소를 우리는 생각하자라는 뜻밖에 안 되잖아. 그죠? 등비급수라는 것을 활용해 주자라고 하면은 뭘 생각하면 되느냐? 닮음 생각하면 끝난다는 뜻인 겁니다. 닮음을 생각하면 된다. 가령 이런 게 있는데 한 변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있대. 변 길이 1이래. 지금 생겨지는 이 중점, 중점, 중점 잡아서 정사각형 하나씩 만들어 가자라는 뜻인 거든, 안쪽에. 그러면 이 생성이 되는 모든 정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물어보자. 물어봤다. 첫째 항은 넓이 1이죠. <clears throat> 그럼 이 녀석이란 처음 거보다 넓이가 어때요?
아,
반등이 되죠. 그 다음 거는 넓이가 어때요? 또 반이 되겠지. 그럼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급수 적용해라. 이 말밖에 안 되는 거야. 첫째 항이 1, 공비가 2분의 1. 따라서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그래서 2 하면 끝난다는 뜻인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닮음으로 내가 적용하자 그랬는데, 자, 이거 길이 1이잖아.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2분의 1이잖아. 그럼 그 다음 정사각형의 한 변 길이는 1대 1대 루트 2니까 2분의 루트 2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닮은 비는 한 변 길이가 1에서 이걸로 바뀌었어요. 이거란 뜻이죠. 넓이 비는 닮은 비의 제곱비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1대 2분의 1. 2분의 1로 줄어드는 거네. 공비가 2분의 1이다. 끝났다. 이 말인 거야. 대박 쉽다. 순환소수의 활용. 자, 순환소수라고 하는 것은 저걸 딱 보고 등비수열의 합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굳이 할 필요 있을까? 자, 분수로 하면 9분의 3. 분수로 하면 모르면 아는 척 했었고, <laughs> 이렇게 분수로 하면 거꾸로 990 분의 소수 무시하고 321에서 땡땡 제외시킨 거, 3을 뺀 거. 느낌 하나?
기억은 나는데.
그럼 니는 등비급수로 해요. <laughs> 자, 0.3, 3, 3, 3, 3, 3 이런 것들이잖아. 그럼 얘를 0.3 더하기 0.03 더하기 0.003 더하기 0.0003.
저 그냥 가르쳐주면 안 돼요?
자, 이런 것들 아니야.
아,
맞지요? 그럼 첫째 항이 이거고 공비가 뭐란 뜻이야?
10분의 어,
10분의 1이란 뜻이야. 그래서 1 빼기 10분의 1 분의 첫째 항 10분의 3이라 적을게. 그래서 10분의 9 분의 10분의 3이니까 이게 3분의 1이 됩니다. 9분의 3 하면서.
음,
됐어요? 마찬가지 이것도 0.123, 123, 123 이런 식으로 있겠지. 그러니까 얘는 형 순환하는 거마다 한 개씩 내려가면서 적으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첫째 항이고 공비는 뭐 1000분의 1이 되겠지. 그래서 1 빼기 1000분의 1. 분수로 1000분의 124. 따라서 분자분모에 1000 곱해서 정리하면 999분의 124. 되나? 그럼 얘는 0.3은 따로 두고요. 2, 1, 2, 1, 2, 1이잖아. 0.3을 따로 두고 0.021 더하기 0.00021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0.3 플러스 이게 첫째 항 공비. 그러면 1 빼기 공비가 뭐 두 칸 뒤로 가는 거니까 100분의 1입니다. 첫째 항은 0.1, 10, 100, 1000분의 21 이런 식으로. 그래서 1000을 곱해서 정리하면 1000 빼기 10 되니까 990분의 21 이렇게 간다라는 뜻이죠. 이거 계산 귀찮으니까 뭐 이렇게 됩니다. 되겠죠? 이거 까면 어떡하노? 씨.
근데 중딩과잖아요. 고딩과, 중딩과잖아요.
자, 이런 게 있어. 분수로.
9천,
자, 소수점 위로, 소수점 아래로, 역방향, 역방향, 땡은 9, 아닌 건 0, 9, 9, 빵분의.
어,
자, 소수점 무시하고 전체 숫자. 빼기 요거 없앤 거 12.
어, 어,
자, 원리가 이겁니다. 이걸 x로 잡았을 때 1000x. 자, 이게 1시 1.23434 이렇게 가는 거잖아. 순환 마디 첫 번째 거에 대해서 소수점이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 두 개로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로 표현하면은 1000x, 그럼 1, 2, 3, 4, 34, 3, 4, 3, 4. 그죠? 자, 여기 있는 걸로 표현해 주면은 10x. 그러면 12.343434. 이해되냐? 무한개인데 뭐 한 개 빼냈다고 뭐 거기서 거기잖아. 그래서 그냥 빼는 거야. 그래서 990분의 x는 1, 2, 3, 4 빼기 12.
어, 음.
됐어요? 그래서 거꾸로 990분의 전체 거에서 요거 없는 거를 빼자. 그런 원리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좌표 형태로 나와 있을 때, 자, 실제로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이런 형태의 넓이 찾는 거, 둘레 찾는 거, 이게 가장 기본인 건데, 자, 좌표는 어떻게 가느냐 하면은 어차피 좌표라고 하는 것은 X좌표, Y좌표로 뭔가가 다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야. 그럼 X좌표는 좌우만 이야기하는 거고 Y좌표는 아래 위를 이야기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X좌표끼리, Y좌표끼리 그냥 따로 따로 구해주면 좌표의 극한을 뭐 구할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결국 X좌표 쪽으로 하나, Y좌표 쪽으로 하나, 문제 두 개를 한꺼번에 낸 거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규칙은 뭐 거기서 거기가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선분 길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2분의 1씩 적용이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즉 첫 번째 길이 얼마? 1. 두 번째 P1에서 P2까지 길이는 뭐라고 하면 돼요? N 자리에 1 넣으면 되니까 2분의 1. 그 다음 거는 2분의 1의 제곱, 이런 길이들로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계속 닮음을 쓰는 거예요. 자, 이 직각삼각형과 요 직각삼각형이 몇 대면 1대 2겠죠? 2대 1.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요거랑 요거의 관계도 2대 1, 또 2대 1, 2대 1, 2대 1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그럼 X좌표를 찾을 때는 처음에는 오른쪽, 그 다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은 플러스, 왼쪽은 빼주겠다. 오른쪽 플러스, 왼쪽 빼자. 더했다, 뺐다, 더했다, 뺐다. 그러면 공비가 음수라는 뜻입니다. 이해됐죠? 따라서 첫 번째 항 X좌표라는 것은 얘가 1이라면 요가 2분의 1이 될 것이고 이 녀석 길이가 2분의 루트 3이 될 것이다. 그러면 그 다음 길이는 길이만 따지면 빗변이 절반으로 왔으니 밑변도 절반으로 가겠지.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 있고 그 다음은 2분의 루트 3에서 2분의 1을 곱한 거. 그 위에 걸 생각하면 2분의 루트 3에서 2분의 1을 한 번 더 곱한 거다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처음은 오른쪽이니까 더하고, 두 번째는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빼고, 세 번째는 다시 오른쪽으로 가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이런 형식이라는 뜻입니다. 첫째 항은 이 녀석 공비는 뭘까? 2분의 1이라는 절대값으로 점점 점점 길이가 짧아지고 있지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공비를 마이너스 2분의 1로 생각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되겠죠? 실제로 덧셈으로 다 표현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와 피곤하다. 그래서 3분의 루트 3.
됐지요? 이제 y좌표 갑니다. y좌표는 처음 2분의 1 올라간대. 그 다음은 4분의 1만큼 올라가겠지. 그 다음은 8분의 1만큼 올라가겠지. 첫째 항이 2분의 1, 공비도 2분의 1씩. 참 무한번 더해주면 된다는 뜻이 된 거예요. 그래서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결과는 1. 따라서 3분의 루트 3, 1로 수렴할 거다. 그래서 x좌표도 따로 y좌표도 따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좌표의 극한은 x좌표와 y좌표를 따로 구하는 것이 기본이다. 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꺼번에는 잘 못해요. 그거는 벡터 이용해야 되는 것 같아서 벡터 이용해도 뭐 따로따로 하는 것 같네. 넘어가요. 자, 그 다음 거 돌고도 돈다. 선분 길이의 합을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서 항상 첫 번째에서 두 번째 넘어갈 때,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넘어갈 때 상황만 잘 보면은 이렇게 쭉 가서 수직으로 이렇게 떨어졌대. 이 느낌이나 여기에서 30도 각으로 쭉 가다가 수직으로 이렇게 툭 떨어진대. 그 느낌이나 똑같은 상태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일정한 규칙이 짜여졌다는 건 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만 잘 찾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자, 첫 번째 30도랍니다. 요가 1이래. 요만큼 길이가 1이라고 주어졌어. 이 길이 얼마?
2.
요가.
아,
이 길이니까
2.
이거겠지. 여기가 뭐예요? 여기 보이니까 3분의 1이고 얘는 3분의 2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뭐가 곱해진 거다? 루트 3분의 1이 곱해진 거다. 자, 그 다음 넘어갈 때도 뭐가 곱해질 거다? 루트 3분의 1이 곱해질 거다. 그래서 첫째 항이 루트 3분의 2고 공비가 루트 3분의 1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 빼기 루트 3분의 1이라는 공비 분의 첫째 항 루트 3분의 2 루트 3 곱해주면 2 유리하면 1 끝. 되겠죠? 자, 요즘 수능에 꼭 나오는 문제. 꼭 미적분에 절대 빠지지 않고, 올해는 모르겠는데 작년 모의고사, 작년 수능 대비할 때 모든 모의고사에 이런 문제가 꼭 한 문제씩 있었다. 등비수열 활용하는 거.
어렵게 나와요?
나는 그냥 별로 어렵지 않게 풀었는데 체감을 한 실제 수험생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어려웠대.
첫째 항은 쉽게 찾았었는데 공비를 못 찾기가 좀 어려웠대. 그래서 내가 푼 거 보여주니까 oh shit 이거를 oh shit 하던데.
음,
어쨌든 반복되는 도형 문제이기 때문에 규칙성 찾을 때 첫째 항과 둘째 항의 관계에 집중해 주시면 별거 아니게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9번. 자, 도형이 이제 반복되고 있는 상태야. 자, 1대2로 내분하는 점에 대해서 넓이들을 만들려고 한다. 자, 처음에 한 변 길이를 4라고 줬어요. 두 번째 줄 제일 왼쪽에 보면 4 보이지? 그래서 첫 번째 넓이는 뭐겠어? 16. 첫째 항이 16이라는 뜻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진짜 길이로 생각 안 해도 괜찮다. 어쨌든 1대 2, 1대 2. 그럼 이 녀석이 뭔데? 그 다음 정사각형의 한 변 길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녀석과 이 녀석의 비율이 곧 넓은 비가 될 것이고 넓이비도 그대로 찾으면 된다는 뜻이에요. 얘는 루트 5겠지요. 비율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3이라고 하는 녀석이 루트 5로 적용이 된다는 뜻이야. 그럼 1대 3분의 루트 5가 된다는 뜻이겠지? 기준으로 얼마큼 줄었냐를 우리는 볼 거니까. 그래서 제곱 길이, 넓이기 때문에. 그래서 9분의 5라고 하는 것이 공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1 빼기 9분의 5 분의 16 하면 뭐 답일 거다. 그래서 찾는 거는 좀 어렵게 낼 수 있지만 문제는 졸라 길어. 왜? 도형 설명을 적어야 되거든. 근데 내용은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서 그렇지. 그래서 9분의 4, 4, 9, 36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오게 되겠네요. 점화식 나타낸다. 니 혼자 나타내라. 첫째 항과 공비만 찾으려고 하면 됩니다. 무슨 점화식? <clears throat> 내가 이런 거 뭐 점화식으로 푼 적은 100문제를 풀 때 한 문제도 없는 것 같아요. 어쩌다 한 번씩 할 때가 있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점화식보다는 그냥 첫째 항과 둘째 항 관계 가지고 다 찾으면 됩니다. 아, 유제가 막 다양하게 좋다, 그죠? 자, 이번에는 자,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변형은 하고 있는데 개수가 달라지고 있어. 처음에 색칠한 것이 이렇게 딱 두 개만 있었잖아. 근데 공간이 두 개가 있으니까 원이 두 개가 그려졌어. 그럼 색칠한 부분은 똑같잖아. 그런데 원이 몇 개가 됐어요? 하나였던 게 두 개로 됐지.
세,
안에 거만, 안에 거만. 그 다음 새로 추가되는 원 모양을 보면 또 이 빈칸에 이제 네 개가 됐지. 그래서 넓이가 어떻게 줄어들 거다 생각을 해준 다음에 두 개씩 더 생기니까 두 배씩 늘어난다. 개수가.
됐죠? 이해가 잘 안 된다면 좀 더 봅시다. 일단 첫 번째 항. 위에 쭉 읽어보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14인 원이 서로 수직인 두 지름이 있다. 이웃하재는 두 사분면의 내부 실질이라는 걸 생각해봐라. 반지름이 뭐라고? 루트 14래. 이 원 전체 넓이가 14파이밖에 안 된다는 뜻이고 한 조각 한 조각 결국 절반이라는 뜻이니까 7파이라고 하는 것을 첫째 항으로 그냥 잡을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때 여기 내접하는 원에 뭐만 찾으면 끝나느냐? 반지름만 찾으면 끝나요. 그러면 큰 원과 이 작은 원의 닮은 비를 찾을 수 있다는 뜻이고, 그러면 첫 번째 넓이를 아니까 그 다음 넓이야 뭐 그 닮은 비를 이용해서 찾을 수 있다는 뜻이고, 그거의 몇 배? 두 배가 더 더해질 거다. 개수가 두 배로 늘었으니까 두 배가 더해질 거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구했을 거 아니야. 이 두 개가 뭔지는 알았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랑 얘의 닮은 비는 첫 번째와 두 번째의 닮은 비와 같다라는 거죠. 그럼 이거 아니까 그 다음 것도 찾을 수 있겠지? 그러면 두 배를 한 거에서 두 배를 더해줘야 된단 말이야. 자, 이제 하나씩 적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일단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 그럼 얘도 뭐예요? R이죠. 자, 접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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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점과 요것도 연결해야지. 쭉 연장. 그러면 원의 중심을 서로 공유하게 됩니다. 접선 중심을 연결한 연장선상의 접점은 반드시 공유하게 됩니다. 그 직선상에서. 그럼 이거 길이도 R이라는 거야. 요만큼 길이는 뭐예요? 전체 반지름에서 그냥 R을 뺀 거밖에 안 돼. 요 길이가 R이니까 1대 1대 루트 2가 성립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루트 14 빼기 R이라는 것이 R에다가 루트 2만 곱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루트 14라고 하는 것은 루트 2 더하기 1 R로 정리가 된다는 뜻이겠고 R이란 이렇게 됐다는 뜻인 거예요. 유리화는 안 하는 게 좋겠지. 왜? 좀 생각하고 그때 그래 생각하고. 아니 처음에 반지름이 뭐라고요? 루트 14라며. 굳이 유리하고 계산할 필요 있겠나? 얼마 곱해진다는 뜻이야?
루트 2 플러스 1.
1이 곱해진다는 뜻인 거지. 그럼 그렇게 파악을 한 다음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지. 근데 유리해봤자 뭐 커서 보내요. 이거니까. 이게 공비라는 뜻이 된 거야. 아직 공비가 아니고 닮은 비가 됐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큰 거랑 작은 게 있는데 얘가 1이라고 했을 때 얼마가 곱해지면 루트 2 빼기 1이 곱해지면 그 다음 게 된다라는 뜻이죠. 반지름의 사이즈가. 그렇다면 넓이를 우리는 찾을 거니까 제곱비로 가야 되겠지. 1대 제곱 됐나요? 따라서 첫 번째 항이 7파이래. 그럼 두 번째 항은 7파이에다가 3 빼기 2루트 2를 곱할 거야. 근데 이만한 게 몇 개가 생겨? 두 개, 두 배로 생겼죠. 그럼 그 다음 거를 이제 볼 거야. 요 쪼개난 거 이 두 개란 7파이에서 3 빼기 2루트 2를 한 번 더 곱해줘야 된다는 뜻이야. 맞지요? 근데 처음에는 두 개였잖아. 이 한 개에 대해서 두 개가 됐는데 이번에 몇 개? 네 개를 만들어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이 곱하기 2가 또 두 번 더 곱해줘야 된다는 뜻이 되겠지. 그럼 그 다음에는 세제곱 될 거고 또 두 배로 늘어나니까 이거 세제곱이 될 거거든. 따라서 첫째 항이 이거일 때 1 빼기 공비라는 것이 단순히 넓이 비율 자체를 공비로 잡는 게 아니라 개수가 두 배씩 늘어난다면 곱하기 2까지 해야 이게 진짜 공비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돼요? 첫째 항 뭐가 곱해져? 이게 곱해지니까 이게 공비인 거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하면 그래서 32 빼기 25, 7이네. 약분 파이에 4루트 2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답이 있겠네. 됐지요? 답 모양이 더럽지? 이 정도면 깨끗한 겁니다. 자, 그 실제 모의고사 보면 분모가 198분의 292분의 뭐 이런 거 많이 나온단 말이야.
아, 확통하고 싶어.
야, 미적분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그러면 어떡하나. 이 정도까지는 아주 심플하게.
아니, 너무 풀기 싫게 생겼어요, 저도.
아유, 말만 많지. 네가 선택했다 뭐라 하지 마라.
<laughs> 아, 비오비가 더 싫어.
그냥 소리 질러봐. <laughs>
촬영 중이잖아요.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X세제곱이라는 것은 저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x값을 생각해보자. 자, 1번 x세제곱은
어,
999분의 37.
어.
약분 될까 안 될까? 되니까 문제가 나왔지. 약분 안 되면 x를 어떻게 찾노? 내 기억엔 27분의 1이었던 것 같은데?
자, 손 대는 그때 빨리 봐봐.
맞아요.
그렇죠. 이게 안 되면 나와 있을 리가 없다고. 그래서 x는 3분의 1이 될 수밖에 없다.
또 어떻게 찾아요?
나눠보는 거지 진짜.
어,
뭐 어떡할 거야. 뭐 37이 소수인데.
어,
해볼 수밖에 없지. 해보면 저럴 거다. 자, 첫 번째 그 9분의
X,
더하기
Y,
는 9분의
1, 아니,
11?
10, 12 빼기 1.
6,
11. 그래서 x 플러스 y가 11. 자, xy를 한 자리 자연수로 했어요.
네?
2 곱하기
2요.
요거
9분의 X,
x 빼기
9분의 Y,
Y, 9분의 10.
9분의 10,
따라서 2x 빼기 y는 10, 연립 3x는 21, x는 y는 4.
10, 21, 7, 4. 아, 계산했다.
다 했네. 고2도 아니고 중2 수준. 자, 양수 x에 1.25를 곱했더니 이거를 곱했을 때보다 3.2가 작아졌다.
오, 씨.
이것도 중2 때 진짜 세네 널리고 널린 문제입니다. 자, x에다가 1.25를 곱했다. x에다가 1.25 땡을 곱했다. 둘 중에 누가 커요?
땡.
제,
땡이 당연히 크지. 그러면 작아졌대. 그럼 이에다가 3.2를 빼면 같겠지.
와,
음,
아이, 당연한 걸 왜 그러노? 자, x 풀면 됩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니면 절대 안 나온다.
아, 너무 아까워.
어? 이상한데? 요 밑에 유리 없나?
있어요.
어? 내가 왜 빼먹었지?